맛있슈, 매형? 어?
그냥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라고? 맛 없, 어, 맛 없는데? 어? 아이고 참, 그냥 먹는 거랴. 맛있냐니까.
내려가는데 배고파 배고프는 줄 알았어.
신기했지? 신기, 신기했지?
나도 우우우 하면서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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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부 있는 데 가서
그러니까 그.
이제 누나들도 어, 금방 가시고, 아, 바쁘시오. 어, 처갓집 갔다가 또 집에 왔다가 집에 또 누나들 와, 와 계셔서 매형이랑 또 와서 또 저녁 먹고, 오늘 또 누나들이 일 밤매주고, 어, 여기저기 일거리 매형이랑 다 해주고 그러고 또 가셨네요. 아, 일손 엄청 줄여주고 가시고, 아, 오랜만에 저도 여름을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은 소나기까지 와갖고, 어, 해도 나가면 소나기 오고, 어, 이러고 있어. 어, 호랑이 시집 간다고 그랬죠, 옛날에? 어, 바람도 부네. 물에 퐁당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렇게 오랜만에, 어, 혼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